배진석 의원입니다. 이번 제333회 임시회에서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최근 저는 언론 보도를 통해 경상북도의 28개 산하 공공기관을 19개로 통폐합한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지난 10대와 11대 도의회를 거쳐 저를 포함한 많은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서 한 목소리로 경상북도의 방만한 출자 출연기관의 비효율적인 운영 실태를 지적한 바 있습니다. 또한 퇴직 공직자들의 연장 근무지로 관피화되어가는 출자 출연기관장의 및 임원들의 임용 문제, 그리고 이들에 대한 인사검증제를 확대해 줄 것을 지속적으로 요구한 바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효율적이고 방만한 산하 공공기관의 문제를 바로잡고 경영 효율화를 통한 구조개혁에는 분명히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심각한 문제는 그 과정과 절차에 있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를 포함한 여기 계신 대다수의 도의원님들께서는 경북도의 이런 산하 공공기관 통폐합 및 구조조정안을 도집행부가 아닌 언론 보도를 통해 접해야만 했습니다. 270만 도민의 대의를 대변하는 도의회는 이러한 중차대한 정책 추진과 그 결정 과정에서 철저하게 배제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려스럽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본의원이 파악하기로 이번 구조조정 및 통폐합 대상 기관 어느 곳도 혁신안이 발표된 지난 열흘 이상 오늘까지도 경북도청으로부터 어떠한 설명이나 소통이 없었다고 합니다. 해당 출자 출연기관이 위치한 기초자치단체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경주시와 50대 50 출연금, 부지매입비, 운영비를 부담하고 있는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의 문화재단 통폐합도 경주시 그리고 엑스포와 어떠한 협의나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통폐합이 발표되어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경주시와 경주시의회 주민들로부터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어제 경주를 방문한 이철우 지사께서는 이런 반발을 의식해서인지 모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재고하겠다는 말씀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이러한 중차대한 도정이 지사님의 그때그때 말씀 한마디에 조석으로 바뀌어서야 도민들에게 어떤 신뢰를 줄 수 있을지 우려스럽습니다. 주요 도정 추진에 있어 도의회 패싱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철우 지사께서 지난 민선 7기 도정에서 추진한 대구 경북 통합이 바로 그것입니다.
지사께서는 수도권 집중화에 대응하기 위한 고육책으로 대구 경북 통합만이 살 길이라는 충정에서 시작한 정책이시겠지만 충분한 사전 준비와 도의회와 소통 없이 추진한 일방적 통합 시도는 결국 거센 반발과 함께 법적 절차적 요건을 갖추지 못해 장기 국정과제로 미뤄진 상황입니다. 도정의 곳곳에서 270만 도민을 대표하는 대의기관으로 또 경북도정을 함께 이끌어가는 한 축으로 도의회를 인식한다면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대구시의 홍준표 신임시장이 공공기관 구조조정을 한다고 하니 이에 뒤질세라 걸음지고 장에 가는 격으로 덜렁 설익은 구조조정안을 언론에만 유출한 격이 되고 말았습니다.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과거 민선 6기 김관용 지사 때도 새출발위원회라는 지사 직할 조직을 통해 공공기관 통폐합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 제대로 된 준비와 소통 없이 섣부른 통합 추진으로 구호만 난무하고 방향성 없이 시간만 허비하다가 결국은 흐지부지 되어 도민들에게 실망을 안겨준 뼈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 공공기관 통폐합 마찬가지 8년 전 그때의 실패 사례를 그대로 답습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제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민주주의는 결과보다 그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도지사의 성과 홍보라는 결과를 정해놓고 정책을 추진하는 방식으로는 결코 올바른 공공기관의 개혁을 이룰 수 없습니다. 올바른 방향과 목적을 우선 세우기 위해서 해당 기관들에 대한 면밀한 분석과 검토, 또 최선의 결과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을 펼쳐놓아야 합니다. 도민을 대표하는 도의회와 함께 고민하고 전문가들과 함께 대안을 제시해야 합니다. 공감대를 얻기 위해 해당 기관 관련 기초단체들과의 소통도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도민에게 신뢰받는 도정, 지사께서 말씀하시는 대한민국을 새롭게 바꾸는 경북, 혼자만 가는 길이 아니라 270만 도민을 대표하는 도의회와 함께 할 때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본 의원의 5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